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아모스서 5장 1절부터 17절까지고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르시고 이번에는 그들이 하나님께 돌이키기를 간절히 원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앞장에서 공부했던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영적인 상태, 그들이 얼마나 무지한 상태로 떨어져 나갔는가, 멀리 하나님을 떠났는가를 가르쳐 주셨고, 5장에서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안타까워하시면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어서 속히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그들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부르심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5장 1절, 2절, 3절입니다. 1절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에게 대하여 애가로 지은 이 말을 들으라. 2절 처녀 이스라엘이 엎드러졌으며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로다. 자기 땅에 던지었으며 일으킬 자가 없으리로다. 3절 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이스라엘 중에서 1000명이 나가던 성읍에는 100명만 남고 100명이 나간 성읍에는 10명만 남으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은 그들의 모습이 얼마나 지금 비참한가를 가르쳐주고 있는 거죠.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영적인 상태를 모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그들이 얼마나 비참한 상태에 있는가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 5장 4절부터 13절입니다. 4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5절 벧엘을 찾지 말며 길갈로 들어가지 말며 브엘세바로도 나가지 말라. 길갈은 정녕 사로잡히겠고 벧엘은 허무하게 될 것임이라 하셨나니. 6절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염려컨대 저가 불같이 요셉의 집에 내리사 멸하시리니 벧엘에서 그 불들을 끌 자가 없을까 하노라. 7절 공법을 인진으로 변하며 정의를 땅에 던지는 자들. 8절 묘성과 삼성을 만드시며 사망의 그늘로 아침이 되게 하시며 백조로 어두운 밤이 되게 하시며 바닷물을 불로 지면에 쏟으시는 자를 찾으라. 그 이름이 여호와시니라. 9절 저가 강한 자에게 홀연히 패망이 임하게 하신즉 그 패망이 산성에 미치느니라. 10절 무리가 성문에서 책망하는 자를 미워하며 정직히 말하는 자를 싫어하는도다. 11절 너희가 가난한 자를 밟고 저에게서 미래에 부당한 세를 취하였은즉 너희가 비록 다듬은 돌로 집을 건축하였으나 거기에 거하지 못할 것이요 아름다운 포도원을 심었으나 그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리라. 12절 너희의 허물이 많고 죄악의 종함을 내가 아노라. 너희는 의인을 학대하며 뇌물을 받고 성문에서 궁핍한 자를 억울하게 하는 자로다. 13절 그러므로 이런 때에 지혜자가 잠잠하나니 이는 악한 때임이니라. 하나님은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게로 돌아오라. 내게로 돌아오라. 너희가 가는 길은 잘못되었다. 너희가 벧엘로 가도 길갈로 가도 나를 만나지 못할 것이므로 너희는 내게로 돌아와라. 내게로 돌아와라. 하나님께서 그들의 미래를 아시고 그들의 미래가 모두 다 물거품이 될 것을 아시면서 내게로 돌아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사랑의 표현이죠. 5장 14절부터 17절입니다. 14절 너희는 살기 위하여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15절 너희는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며 성문에서 공의를 세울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요셉의 남은 자를 긍휼히 여기시리라. 16절입니다. 그러므로 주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모든 광장에서 울겠고 모든 거리에서 오호라 오호라 하겠으며 농부를 불러다가 애곡하게 하며 울음꾼을 불러다가 울게 할 것이며 17절 모든 포도원에서도 울리니 이는 내가 너희 가운데로 지나갈 것임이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하나님은 그들이 다시 살게 하기 위해서 너희가 살기 위해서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고 너희는 함께 돌아오기만 하면 내가 너희와 함께 할 것이라고 그들의 미래를 축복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회개하고 돌이키기만 하면 하나님이 그들을 축복하신다고 하는 약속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부르심과 그들의 미래에 대한 약속까지 공부를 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가는 길이 얼마나 무지하고 불법의 길이고 그리고 불신앙의 길로 가고 있는가를 알고 계시죠. 하나님 그들에게 낱낱이 알려주셨습니다. 너희가 지금 가는 길은 그릇된 길이고 허사가 되는 길이라고 말씀하시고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고 사랑으로 그를 부르십니다. 만일 그들이 돌이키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겠다고 말씀하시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말씀 안에 살아야 되고 행여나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떠났을 때는 간절히 부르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어리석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잊고 또는 모르고 살아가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도록 늘 깨닫는 은혜를 주시며 하나님의 세미하신 음성을 듣고 늘 말씀 가운데 순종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